안녕하세요. 시월 이십일일 어, 수요일 또 이제 식물튜브의 식물아빠가 전해드리는 소식 보여드리겠습니다. 뭐 입고된 물건은 거의 없는데 어제 찍다가 조금 누락된 거 몇 가지랑 그 다음에 뭐 이거저거 조금 원래 있던 관엽들 뭐 이런 것들 해가지고 오늘 또 중점적으로 관엽 중점적으로 한번 조금 찍어봐 드리겠습니다. 그럼 함께 보러 가시죠. 네, 관엽 위주로 아마 오늘 거의 찍게 될 것 같은데요. 그 전에 이제 나무 조금 하고 그 다음에 국화 조금 꽃 어제 또 들어왔던 거 몇 가지만 또 찍고 넘어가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예, 요거는 콤팩트 화살이고요. 예, 그 다음에 여기에 원래 큰 삼만 오천 원짜리 어, 국화들이 있었던 자리인데 그 국화들 거진 다 빠지고 이제 점점점 날이 추워져서 저희도 나무 쪽으로 점점 바뀌고 있는 것 같아요. 요거는 다 황금 측백입니다. 예, 화분에 심어진 채로 만 오천 원씩 나가고요. 저 뒤에 있는 거는 요게 이제 삼만 원짜리인데 요건 더 큰데도 불구하고 요거 같이 그냥 삼만 원에 몰아서 나갑니다. 저희도 물건 빨리빨리 조금씩은 이제 줄여야 되는 상황이라 요거 이제 에메랄드 그린도 많이 자라고 했지만 화분에 뿌리도 다 돈 상태인데 가격 그냥 오만 원에 싸게 싸게 빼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오엽송, 요것도 오만 오천 원인가 그럴 거예요. 잠깐만 확인해 볼게요. 아, 예, 요것도 오만 원이네요. 그냥. 예, 잎사귀는 이제 상록수래도 요런 식으로 하엽은 지거든요. 집에 있는 나무들도 소나무나 그런 게 이렇게 잎이 이제 지는 게 뭐 병이 걸렸거나 그런 게 아니고요. 요즘 시기면은 요런 식으로 하엽이 진다고 그래서 안에 이제 낙엽이 조금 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활엽수들 이파리가 이렇게 넓은 것들은 단풍이 든 다음 백 퍼센트 잎이 다 떨어지잖아요. 그럼 이런 상록수들은 어, 백 퍼센트 중에 한 이십, 삼십 퍼센트 이상을 떨어뜨려요. 그렇게 떨어지는 게 요 안에 이런 식으로 잎사귀가 떨어지는 거니까 이렇게 그냥 털어주시면 되고, 안 털어주셔도 겨울 되면서 시기가 지나다 보면 떨어지기는 해요. 근데 물론 먼저 털어주시는 게 더 좋기는 하고요. 네, 그 다음 요거는 황금소나무고, 그 다음에 요거는 조형소나무, 요거는 켄터키 블루글라스 양잔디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소엽 맥문동, 요거는 일반 맥문동, 뭐 이런 것들도 있다고 어, 한번 찍어봐 드릴게요. 요거를 잘 안 찍어봐 드렸던 것 같아서 가게에 뭐 이거저거 이거저거 많이 있기는 한데 매번 매번 다 찍어드릴 여건이 안 돼서 저희가 막 넘어가다 보니까요. 그 다음에 이건 남부에서만 월동이 가능한 조그만한 동백이고, 중부에서는 밖에서는 월동 안 됩니다. 요거는 작은 사이즈 육천 원씩 나가고요. 아, 그 다음에 어제 찍어봐 드렸던 찔레 요거 이천오백 원씩 나간다고 그랬죠. 요거 핑크색 어제 새로 들어온 거고, 요게 이제 연한 분홍이나 흰색감이 도는 그거 어제 말씀드린 거. 그다음 뭐 요 스크럼과 억새와 갈대 이런 거 어제 찍어봐 드렸고, 그다음 국화류들 요런 식으로 쭉 있고, 요쪽은 손님들이 있으니까 요쪽을 더 찍어 드릴 수는 없고 이제 관엽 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저 뒤에 어제 남천 나온 거 찍어봐 드렸던 거고요. 예, 관엽 쪽으로 넘어, 아, 넘어가기 전에 어제 국화 하나 또 들어온 거 접산만 잡아드리고 넘어갈게요.
영상 다 제작하고 후반에 후반에 퇴근하기 전에 딱 들어온 국화라 요거는 찍어봐 드리질 못했기 때문에 또 찍어봐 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오늘 햇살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환해 보이진 않는데, 예, 요게 이제 하나고요. 예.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 화분에 들어있고 주황색 빛깔입니다. 밝은 주황색이고요. 요런 식으로 아직 꽃이 반, 절반도 안 폈죠. 많이 안, 더 안 핀 것도 있고요. 조금 더 핀 것도 있고요. 뭐 오셔서 보고 고르시면 되고요. 가격은 구천 원입니다. 이런 식으로 접사 잡아드리면 꽃망울들이 화사하니 이쁘죠. 네, 그리고 아, 뭐 댓글 읽다 보면 저도 참 기운이 나는 것 같아요. 눈호강 하시고 있다, 혹은 힐링타임 가지시고 있다, 혹은 병실에서 어, 혹은 집안에서 어디 안 나가고 참 힘든 시기에 뭐 그냥 앉아서 편히 꼭 구경해서 너무 고맙다, 이런 말 댓글로 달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도 그런 댓글들 보고 기운 내면서 요런 거 영상 계속 찍고 있어요. 간혹은 또 이제 뭐, 어, 조금 안 좋은 댓글이나 뭐 그런 것도 간혹 간혹 있기는 하지만 뭐 그거는 그러신 분들도 있고 저러신 분들도 있는 거니까요. 예, 제 영상 보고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찍을 수 있는 한에서는 계속 노력해서 요런 식으로 찍어 드리겠습니다. 네, 미니국화 십 센티미터짜리 이천 원씩 나가는 거 어제 다 찍고 나서 또 들어온 노랑과 분홍만 또 있길래 또 한 번씩 요것만 살짝 찍고 넘어갈게요. 이게 노랑색이고요. 예, 엄지손가락과 비교해 보시면 요 정도 사이즈. 그리고 요것도 핑크색, 요것도 참 이뻐서 예, 이것도 엄지손가락이 요 정도입니다. 예, 하나 빼봐 드리면 요런 모습, 요 정도의 요런 모습. 예, 근데 전체적으로 있는 모습은 이렇게 알록달록, 아니, 알록달록은 아니고 옹기종기 모여있고 접사를 잡아드리면 이런 모습입니다. 예, 색감 너무 이쁘고 이쁘죠? 네, 그럼 여기까지가 찍어드린 거고, 아, 용담까지만 찍고 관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용담 보라색 저번 주에 들어왔던 거 이제 또 세 개 남았어요. 예, 분홍색 들어왔다 보라색 들어왔다 계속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들어오는 것 같은데 보라색 다 팔리고 또 이제 세 개 남았습니다. 용담 보라색은 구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용담 분홍색은 팔천 원이었죠. 예, 가격은 또 똑같고요. 예, 또 저번에도 오셨다가 분홍색을 딱 보고 또 사러 오셨는데 보라색만 남으셔서 분홍색을 못 가시, 못 사가신 분이 계세요. 그분께서 또 나오면 꼭 찍어봐 달라 하셔서 이렇게 찍어봐 드리니까요. 영상 보시고 예, 더 구매 의사가 있으시면 분홍색 사러 오시면 됩니다. 예, 계속 관심 가져주시고 그리고 구매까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가격은 팔천 원입니다. 용담. 예, 야생화니까 월동 당연히 잘 되고요. 앞전에 국화들, 그 다음 나무들, 여지까지 오늘 찍어 드린 것들은 다 월동 가능한 겁니다. 예, 이제부터 월동 안 되는 관엽류들 쭉 찍어봐 드릴 거예요. 지금부터 찍어봐 드리는 거는 뒤에 부분 것들은 어, 월동은 안 되고 실내에서 키우시든가 하셔야 됩니다. 뭐 십이 도 이상 돼야 온도들이 다 되는 거예요. 예, 넘어가겠습니다.
네, 만냥금 들어왔어요. 팔천 원짜리. 예, 일반 만냥금은 녹색 잎인데 이렇게 붉은색의 잎이 도는 만냥금 저도 올해 처음 보네요. 예, 이렇게 어, 아주 정확한 name은, 아, 이름은 저도 잘 모르겠네요. 무슨 만냥금인지. 예, 만냥금이라고 경매장에서는 나왔어요. 뭐 자생 만냥금 뭐 이런 거겠죠. 하여간 일단 요게 만냥금이고, 아까 말한 관엽류들은 다 십 도 십이 도 정도는 이상이 되는 곳에서 키우셔야 합니다. 예, 여기 아래도 뭐, 어, 천냥금이나 그런 것처럼 빨간 열매가 나중에 달리게 되겠죠. 예, 만냥금 이렇게 많이 있는 모습이고, 접사 한번 잡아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예, 스트라이트 벤자민 들어왔고요. 예, 더 아기자기하게 십 센티미터짜리 아주 조그만하고 작은 사이즈가 따글따글 잎이 붙은 걸로 나왔네요. 예, 밥 엄청 풍성히 따글따글 붙어있죠. 가격은 이천 원입니다. 벤자민 좋아하시는 분들, 가뜩이나 요 흰색 무늬 들어간 스프라이트 벤자민 좋아하시는 분들 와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눈으로 충분히 즐기실 분들은 이런 식으로 제가 찍어봐 드릴 테니까 보시면서 힐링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 또 말씀드리면 저희는 개별 택배는 운행하고 있지 않습니다. 운영 안 하고 있으니까 직접 오셔서 구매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같은 자리 거의 항상 있는 물건이지만 또 다 나가고 들어왔기 때문에 또 찍어봐 드려요. 이건 일반 아이비 십 센티미터짜리 이천 원이고요. 예, 하트 아이비 어, 십 센티미터짜리 요건 이천오백 원이고요. 하나 빼봐 드리면 뭐 요런 식으로 이게 이천오백 원짜리고요. 숯 정말 많지, 따글따글 많이 붙어 있죠. 접사 잡아드리면 요런 모습이고, 네, 아이비도 초록초록 해가지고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좋아하시죠. 그 다음에 호야입니다. 요런 것들은 뭐 많이 찍었었고 설명도 많이 했고 하니까 많이 키우시고 하니까 요렇게만 찍고 넘어갈게요. 요거는 천오백 원이고요. 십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수박, 수박 페페랑 비슷하게 생긴 줄리아페페라는, 예, 요거는 굉장히 작아요. 수박 페페보다 잎이 요만하고 엄지손톱인데, 예, 하나 빼봐드리면 요런 모습, 굉장히 키가 작고 아기자기하게 요런 식으로 굉장히 앙증맞고 귀엽죠. 예, 가격은 이천 원입니다. 줄리아페페. 접사 잡으면 확실히 색이 훨씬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멀리 있었을 때보다. 네, 그 다음에 스킨답서스 한 포트에 십 센티미터 이천 원이고요. 이것도 이게 하나가 이천 원이에요. 숱 정말 많죠. 다복하니 정말 꽉 들어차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석화라고, 예, 다육 종류처럼 이것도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물 주시면 되는 거고요. 사막의 장미라고 그래서 빨간 꽃이 핀다고 합니다. 저도 근데 실제로 꽃은 보진 못했어요. 판매하면서 꽃이 피기 전에 보통 다 나가고, 꽃이 뭐 시시때때로 계속 피는 거는 아니라 저도 꽃을 보진 못했습니다. 실물로는 예, 하나에 이천 원이고요. 저도 인터넷으로 검색해서만 그렇게만 봤어요. 예, 그 다음에 피토니아 종류, 요거 레드스타, 오렌지스타, 화이트스타 세 가지 색상 이렇게 보시면 왜 이름이 그렇게 붙었는지 아실 수 있겠죠.
가격 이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십 센티미터짜리 피어리스. 네, 이천 원. 조금 조금 나가고 조금 조금 들어오니까 한 세 판씩은 계속 유지되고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고사리 좋아하시는 분들을 위한 고사리 특선은 요거 이제 트라이칼라. 네, 그 다음에 요쪽에는 소라칼라. 그 다음에 요거는 고사리 더피. 다 십 센티미터짜리 화분에 들어있고요. 예, 요거는 고사리 아지리. 아지리는 삼천 원, 그 다음에 트라이칼라는 이천오백 원, 그 다음에 더피랑 소라칼라는 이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블루스타 삼천오백 원이고요. 다 고사리과예요. 지금 보여드린 거 삼천오백 원짜리 밥 엄청 풍성하니 많죠. 진짜로 꽉 들어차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한 가지 고사리가 더 있는데 요것만 십오 센티미터 화분 큰 거에 들어있고요. 예, 후마타라는 넉줄 고사리죠. 예, 이렇게 거미다리처럼 정말 많이 쭉쭉쭉쭉 나와있죠. 예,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 화분 위에서 보여드리면 이런 모습. 넉줄 고사리입니다. 가격은 칠천 원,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습니다. 후마타 혹은 넉줄 고사리 이렇게 부릅니다. 그 다음에 뒤에 보이는 거는 스노우 사파이어 십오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예, 요거는 가격 구천 원입니다. 예, 그 다음에 저 뒤에 거는 금전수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어있는 거 만 원이고요. 음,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아레카야자 십 센티미터 화분에 들은 이천 원짜리. 그 다음에 요거는 파키라 십오 센티미터 화분에 들은 거 팔천 원짜리 파키라. 예, 요게 이제 미세먼지 잡는 일이죠. 그 다음에 요거는 황금주, 키우면은 황금이 들어온다고 집안에. 예, 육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스파트필름, 요것도 뭐 많이 키우시니까 다들 잘 아실 거고 큰 사이즈고 요거는 팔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건 대박나무라고 부르는 신종 녹보수. 예, 잎이 진짜 반짝반짝 빛나죠. 광이 거의 나요. 네, 그 다음에 요거는 마지나타 중에 레인보우 마지나타라고 드라세나 레인보우 마지나타입니다. 가격은 이만 이천 원. 색이 진짜 무지개처럼 여러가지 색깔이 막 보이시는 게 느껴지시죠? 예, 이만 이천 원입니다. 그 다음 요 뒤에 보이는 거는 삼만 오천 원짜리 해피트리고요. 부기수, 그 다음 해피트리, 행복나무 뭐 이렇게 부르는 나무예요. 다 같은 이름입니다. 그 다음에 요쪽에는 파키라 큰 거 이만 원짜리. 예, 아까는 팔천 원짜리 좀 작은 사이즈가 있었고 요거는 큰 사이즈고요. 그 다음에 요쪽에 이제 관음주. 예, 요거는 조그마한 사이즈 이천오백 원이고요. 십 센티미터짜리 화분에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하와이 부채야자 만 오천 원. 예, 부채처럼 생겼죠. 진짜 파초선 옛날에 뭐 그런 것처럼 요게 한 잎이에요. 잎 하나가 손가락 다섯 개 펴져 있듯이.
그 다음에 레드 비치라고 불리는 아이자카, 요게 만 팔천 원이고요. 색감이 정말 이쁘고요. 네, 요런 식으로 붉은색과 요런 색이 물결이 들어서 여러 개 있는 거 보여드리면 요런 모습. 네, 그 다음에 아레카야자 만 원짜리, 뭐 이만 원짜리, 삼만 원짜리, 삼만 오천 원짜리, 오만 원짜리 뭐 여러 가지 있고요. 이거는 떡갈잎 고무나무 잎 정말 많이 달린 걸로 따글따글 들어왔어요. 요건 삼만 원짜리고요. 그 다음에 아라리아, 아까 작은 사이즈 있었고 요게 이제 큰 사이즈 조금, 네, 요게 이제 만 오천 원짜리입니다. 네, 요렇게 있고, 이게 떡갈나무, 아, 떡갈잎나무 더 큰 사이즈 사만 오천 원짜리. 아래 목대가 잡혀서 쭉 올라와서 위에 엄청 많이 있고, 잎사귀 접사 잡아드리면 요런 모습. 네, 다음 벵갈 고무나무 있고요. 저것도 가격 뭐 사이즈별로 있고, 요거는 일반 고무나무 소피아 칠천 원이고요. 예, 잎도 따글따글 많이 붙어있죠. 예, 관엽류들은 뭐 거의 어, 비슷비슷하게 팔리고 들어오고 종류는 거진 비슷합니다. 찍을 때마다 얼추 비슷한 거 있는 거 보이시죠? 예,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칼라데아 시리즈들, 요거는 비타타 사천 원, 저건 로제 오펙타 삼천오백 원, 그 다음 요거는 뷰티스타 사천 원. 예, 접사 잡아드리면 요런 모습. 예, 요거 뷰티스타랑 그 다음에 요 비타타가 굉장히 색감이 이뻐서 되게 잘 나가는 제품입니다. 가격도 정말 저렴하게 파는 거라 여러 개를 사셔도 추가 디씨가 하기 힘들 정도의 정말 싸게 파는 거예요, 저희가. 요게 사천 원, 뷰티스타가 사천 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 산세베리아는 삼천 원이고요. 요렇게 들어있습니다. 이제 음이온과 전자파 차단에 참 좋은 식물이죠. 물도 뭐 한 두세 달에 한 번 줘도 될까 말까 할 정도라 건조도에는 굉장히 강하고 오히려 습한 환경을 싫어합니다. 네, 여기까지 시월 이십일일 식물튜브의 식물아빠가 전해드린 소식입니다. 예, 뭐 딱히 많이 들어온 거는 없지만 뭐 이거저거 찍어서 또 힐링이나 눈호강 하시게끔 찍어봐 드렸습니다. 예, 겹치는 게 많아서 이제는 저희도 입고가 많이 안 되는 시즌이라 그렇게 많지는 않고 영상도 그렇게 자주 많이 올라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제는 어, 다음 주나 다다음 주 돼서 좀 더 한가해지면 이제 뭐 입고 영상이라기보다 이제, 어, 뭐 관리 영상이랑 뭐, 어, 식재 영상 뭐 이런 거 위주로 좀 많이 올려드리는 시간 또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조금만 더 시간이 된다면 실시간 방송도 다시 한번 해볼까 합니다. 여름에는 조금 실시간 방송했는데 요즘은 실시간 방송할 시간이 없어서 거의 못했네요. 네, 여기까지 보시고 어, 도움이 되셨다면 여기 동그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뭐 찾아오시는 법이 궁금하다면 이쪽에 눌러서 영상 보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하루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네, 식물튜브 식물아빠였습니다.